어, 지금 사회를 이렇게 악화를 시켜놨으니까 우리가 접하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어, 힘든 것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총체적인 게 지금 우리 잘못이지. 지금 우리는 돈 벌려 갖고 성과 위주로 갖고 내가 출세하려고 내만 이래 달리다 보니까 지금 이 기업인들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가 자체가. 어, 그렇게 만들어 놓은 자체에서 지금 영업을 지금 영업하면서 힘든 거는 너희가 장사꾼으로서 최악의 지금 부다치가 있는 거예요. 장사꾼. 영업이 이 기업인의, 기업인의 성장이 아니고 장사꾼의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도 지금 판매의 이주만 돼 갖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판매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한테 접근을 하다 지적으로 지금 이렇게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이런 환경이 막 일어난 겁니다. 일어나서니까 지금 이제 영업하는 사람들도 내가 이게서 뭔가 실적을 많이 하려고 하기보다는 또 지금이라도 어, 내가 이 사회에 접하는 걸 겸손하게 접하면서 꾸준히 내, 내가 이 신용을 지금 일으켜내야만 이것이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내가 백 일만 노력을 해도 내 환경은 달라집니다. 패러다임을 바꾸라는 거죠. 예, 장사꾼으로 다가가지 말고 어, 실적을 요하더라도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영업사원을 갖다 내가 지금 한 십오 년을 했는데 지금 어렵다. 아, 이 사람은 지금 퇴출돼 나가야 됩니다. 이제 그 자리에 계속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새로 오는 사람한테는 실적 못 올린다고 퇴출 안 시켜요. 이 사람들은 내가 백 일 노력을 하고 키를 잡고 삼 년을 내가 노력할 동안에는 이 사람 키워주지. 안 쫓아, 기업이라는 게 그래서 이 여유가 있게 돼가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지금 위에 사람들을 쳐내거든요. 왜? 너희들은 십오 년, 이십 년 있으면서 호봉수가 높아진 데에서 너희들이 필요한 걸 가져가고 회사에서 쓰고 이런 혜택을 보는 것보다도 너무 실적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을 지금 치는 거거든요. 근데 새로이 들어가는 젊은이들한테는 그런데 영업사원에 들어가면 내가 공부를 한다고 아주 겸손하게 상대들한테 접근을 하고 이렇게 하면 실적이 없어도 이 사람은 뭐라 하지 않고 친해지 않아요.
처음엔 다 그런 거다. 어, 이렇게 들어가고 있지. 그럼 이제 새 물결이 지금 바뀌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무리를 일으킨 사람이 젊은 사람이던가요? 아니에요. 중년이단 말이죠. 중년의 이 사람들이 지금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퇴출돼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영업소에 지금 놔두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어. 근데 너희들이 영업을 어떤 식으로 지적으로 못 해내면 전부 다 쫓겨날 지금 면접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전부 다 이 사회가 앞으로 면접을 받고 있습니다. 사십 대 정도, 오십 대도 남아있다면 이 사람이 면접 보는 일 순위. 사십 대들은 이제 차근차근히 면접을 다 봐가지고 네가 실력이 없으면 여기서 쫓겨나게 돼가 있어요. 기업이라고 하면 면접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걸 이는 이제 원리를 모르고 잣대를 우리가 못 대갖고 접근을 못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해를 못 해서 그렇지 이 사회는 정확하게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년이 됐는데 그 중년급이 돼 사십 대가 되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네 실력이 없이 그냥 갖다 들이다 대서 물건을 팔라고 든다면 이런 사회가 아니라는 거죠. 국민들도 그럴 때가 아니고 너희들이 그런 식으로 갖다 대가지고 무리수를 일으키면 이거는 법에 호소를 하고 고발을 하고 이, 이런, 이런 사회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 앞으로 요래 된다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고 나니까 사람을 접하기가 굉장히 무서워지는 거죠. 지금 영업, 영업사원들이 위에서는 누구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위축됐을 겁니다. 이러면 안 된다라고 지금 사회에 공개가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매스 미디어에 지금 타가지고 국민한테 전부 다 뉴스로 가르쳐 주는 거는 요, 요런 것들을 지금 면접을 봐갖고 이런 걸 터트려 주는 것은 이러지 말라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나 뉴스에서 그렇게 말하는 건 틀린 게 뭐 있습니까? 우리가 이걸 이해를 잘 시켜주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 뉴스가 터지고 나면 이 신문사도 저는 저, 저거 방송국도 전부 다 패널들을 불러갖고 박사들 전부 다 불러갖고 요걸 갖고 이야기하대요. 이 터지고 나서 왜 이런 게 터지냐고 물으니까 맨 하는 소리가 지금 새로운 패러다임을 못 열어주는 겁니다, 지금. 음. 그런 거 이슈가 하나 터지고 당신들이 박사니까 요 나와서 이야기 좀 하라는 거죠. 이 사람들도 지금 면접 보고 있는 거예요. 만일 이 스님이 지금 이렇게 가르쳐주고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뭔가가 이제 가닥이 잡히고 나서 일 터지고 나면 박사들 나와서 저끼리 이제 이렇게 묻고 막 사회자가 뭐 이렇게 물으니까 뭐 대답하고 이 사람끼리 이렇게 박사들끼리 이야기하는 거 보면 저렇게밖에 말 못하나 딱 이 생각 들어요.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 지금 그 사람들 그렇게 보, 보이지 않아요? 조금만 우리가 알아도 패러다임 바뀌니까 저 사람들이 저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요렇게 보이는데 그게 박사예요? 요래 된단 말이죠. 빨리 깨야 돼. 이 사람들도 면접 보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금 우리 선생님 지금 하는 거 유튜브에 다 올려주고 있으니까 이게 빵 터져갖고 국민들이 엄청나게 보고 있다. 그럼 이 사람들 박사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국민들이 어떻게 대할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박사가 저, 저 똥장군으로 변하는 겁니다. 큰일 나요 이러고 있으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종교인들이 뭐 이렇게 갖고 뭐 지금은 내 말에 지금 이렇게 하니까 말 못하는 것 같아도 그 움직이고 있는 거를 한 번에 딱 우리 국민들이 질이 바뀔 때는 설 자리가 없어져요. 큰일 나요 이렇게 가면.